말씀은 이사야서 9장 1절에서 7절입니다. 이사야서 9장 1절에서 7절입니다. 이사야서 9장 1절에서 7절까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어둠 속에서 고통받던 백성에게서 어둠이 걷힐 날이 온다. 옛적에는 주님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으로 멸시를 받게 버려두셨으나 그 뒤로는 주님께서 서쪽 지중해로부터 요단강 동쪽 지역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이방 사람이 살고 있는 갈릴리 지역까지 이 모든 지역을 영화롭게 하실 것이다. 어둠 속에서 헤매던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빛이 비쳤다. 하나님, 주님께서 그들에게 큰 기쁨을 주셨고 그들을 행복하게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곡식을 거둘 때 기뻐하듯이 그들이 주님 앞에서 기뻐하며 군인들이 전리품을 나눌 때 즐거워하듯이 그들이 주님 앞에서 즐거워합니다. 주님께서 미디안을 치시던 날처럼 그들을 내리누르던 멍에를 부수시고 그들의 어깨를 짓누르던 통나무와 압제자의 몽둥이를 꺾으셨기 때문입니다. 침략자의 군화와 피 묻은 군복이 모두 땔감이 되어서 불에 타 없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 아기가 우리를 위해 태어났다. 우리가 한 아들을 모셨다. 그는 우리의 통치자가 될 것이다. 그의 이름은 놀라우신 조언자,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화의 왕이라고 불릴 것이다. 그의 왕권은 점점 더 커지고 나라의 평화도 끝없이 이어질 것이다. 그가 다윗의 보좌와 왕국 위에 앉아서 이제부터 영원히 공평과 정의로 그 나라를 굳게 세울 것이다. 만군의 주님의 열심이 이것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아멘. 저는 오늘 설교 제목을 주님의 열심이 이루실 역사라고 지어봤습니다. 7절이었죠. 그의 왕권은 점점 더 커지고 나라의 평화도 끝없이 이어질 것이다. 그가 다윗의 보좌와 왕국 위에 앉아서 이제부터 영원히 공평과 정의로 그 나라를 굳게 세울 것이다. 만군의 주님의 열심이 이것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말씀했죠. 참고로 여기서 만군의 주님의 열심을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여기서 열심은 히브리어 키나를 쓰는데요. 그 의미가 열심, 열정 또는 시기, 질투를 뜻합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도 이 단어와 같은 의미로 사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 11장 2절에서 이렇게 사용했었어요. 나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열렬한 관심으로 여러분을 두고 몹시 마음을 씁니다. 나는 여러분을 순결한 처녀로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여러분을 한 분 남편 되실 그리스도와 약혼시켰습니다. 이었죠. 여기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열렬한 관심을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열심으로 번역했거든요. 여기서의 열심은 헬라어 원어 성경이죠. 헬라어로는 젤로스를 씁니다. 젤로스. 신약 성경의 원어. 이것 또한 이사야서에서에 나왔던 그 키나 히브리어와 같이 똑같은 의미예요. 열정, 시기, 또 질투. 그래서 결국 여호와의 열심, 주님의 열심이라는 말은 주 여호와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과의 관계, 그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구약 시대부터 다양한 방식으로 역사하셨던 것을 뜻하는 말씀이에요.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약속, 언약의 민족을 시작하게 하신 것, 이것 바로 하나님의 열심이죠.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에서 자유케 하신 출애굽 역사 역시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삼으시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고 그 땅을 주신 것 또한 하나님의 열심이죠. 그리고 다윗을 왕으로 삼으시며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를 나타낼 수 있게 하신 역사 역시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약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하나님, 곧 인간의 역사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바로 열심 내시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리고 신약 시대에 와서 바울 또한 그렇게 구약 시대 내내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이 신약 시대에도 관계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열심을 깨닫고 우리 크리스찬들이 그리스도의 신실한 신부로서 이 땅 살아가자라는 말을 아까 말씀에서 했었던 거죠. 자, 그럼 이제 다시 오늘 본문 말씀 이사야서로 돌아와서요. 여기서 말씀하는 여호와의 열심, 주님의 열심은 과연 무엇인가?
특히 본문 6절 7절은요, 대림절이나 성탄절에 자주 우리가 대하게 되는 말씀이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에서 최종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되지 않습니까? 중요한 것은 이사야가 살았던 시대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700년 전이거든요. 고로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의 말씀, 약속의 말씀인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이유는 이사야가 살았던 시대에 이 예언의 말씀이 무엇을 뜻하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어떻게 역사해 오셨는지를 파악을 해야 하나님께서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 당신의 열심을 나타내셨는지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리고 하나님의 그 열심을 우리가 바라고 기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이 말씀이 예언된 시대가 그랬습니다. 다윗이 세웠던 이스라엘 왕국은 100년도 채 지나지 않아서 남과 북으로 분열됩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북이스라엘이 떨어져 나간 거죠. 북이스라엘은 땅도 비옥하고 물도 충분했습니다만 남유다보다 먼저 멸망했어요. 하나님을 떠나 살았기 때문에. 그래서 본문 1절에서 말씀하는 옛적에는 주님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으로 멸시를 받게 내버려 두셨다 하고 말씀하시는 것은 그만큼 이 시대가, 이 말씀의 시대가 나라가 망하고 백성은 노예가 되거나 피난민이 되는, 한마디로 참 어두운 시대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 바로 앞장의 마지막 구절이죠. 이사야서 8장 22절을 보시면 보이는 것은 다만 고통과 흑암, 무서운 절망뿐일 것이니 마침내 그들은 짙은 흑암 속에 떨어져서 빠져나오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했던 거예요. 자, 이러한 어두운 시대가 1절, 오늘 본문 1절 끝부터 보시면요, 주님께서 영화롭게 하실 것이라고, 어둠 속에서 헤매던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빛이 비쳤다는 말씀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어지는 3, 4절에서도 그들을 회복시키셔서 큰 기쁨을 주시고 행복하게 하신다는 말씀이 이어지죠. 그래서 5절처럼 이제는 전쟁이 사라지고 평화만이 있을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는 이러한 배경에서 6, 7절에 나오는 한 아기와 한 아들을 생각해야 하는데요. 물론 여기서 말씀하는 한 아기와 한 아들은 한 사람을, 한 분을 가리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지요. 중요한 것은 6절은요, 이 시제를 완료형으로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인데요. 한 아기가 우리를 위해 태어났다. 우리가 한 아들을 모셨다. 개역개정에서는 주신 바 되었다.
정말 나실 거야, 주실 거야가 아니라 이미 났고 이미 주셨다는 거죠. 자, 아까 제가 시작하며 말씀드렸던 대로 <clears throat> 지금 우리는 이 이사야서 말씀을 볼 때 하나님께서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 당신의 열심을 나타내시며 어떻게 역사해 오셨는지를 알기 위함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여호와의 열심은 한마디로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진 인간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주기 위해서 죄로 인해 사탄의 종이 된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돌이키는 모든 과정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만히 보면 사탄의 체제가 노예와 억압, 고통과 죽음, 어둠이라면 하나님의 통치는요, 공평과 정의죠. 평강과 생명, 빛이에요. 회복입니다. 이 회복의 방식에 있어서 하나님께서는 메시아를 보내셔서 메시아를 통해 역사하신 거고요. 원래 이 메시아라는 그 히브리어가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진정한 왕이라는 그 의미를 상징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본문 4절에서 주님께서 미디안을 치시던 날처럼이라고 할 때 이 미디안의 그날, 치시던 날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열심이 어떠신가를 우리가 또다시 깨닫게 되는데, 일단 이 미디안의 날이라고 하는 것은요, 사사시대, 그 중에서도 기드온의 시대를 뜻합니다. 원래 기드온은요, 최초로 왕이 될 뻔한 사람이었죠. 정말 기드온은 당시 분위기나 업적으로만 보자면 왕이 되기에는 충분했습니다만, 사사기 8장 23절에서 그가 나는 너희를 다스리지 않을 것이다, 오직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릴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기드온이 겸손하게 거절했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이사야의 예언 말씀에서 기드온을 예로 들어서 말씀하는 것은 결국 메시아, 즉 왕이라고 해서 자기 힘으로 권세로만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기드온처럼 자기를 부인할 수 있는 진정한 메시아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시키신다는 약속인 거죠. 약속. 바로 이것이 만군의 주님의 열심입니다.
그리고 본문 7절에서 말씀하는 만군의 주님의 열심이 이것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여기서 시제는 분명히 미완료, 즉 미래형으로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의 그 열심이 이사야서가 쓰여진 때로부터는 700년이고요. 처음 이 땅에 죄가 들어온 아담과 하와 때로부터는 4000년이나 지나서 사도 바울 말대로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셨던 거예요. 그럼 이쯤에서 이제 성경의 흐름을 쭉 보다 보면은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리도 어렵고 길게 구원의 역사를 써내려 가셨을까? 아니, 단 6일 만에 이 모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말씀만으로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왜 이토록 지루하고 고통스러우며 견디기 힘들 정도로 어려운 길을 선택하셨을까? 물론 이 질문의 답을 제가 드릴 수 없습니다. 그 차원은 아니죠. 왜냐하면 그것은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그 당시의 왕이었던 히스기야가 떠올랐어요. 이 사람의 이름부터가 그래요. 히스기야 할 때 이 히스기가 하자크 힘입니다. 힘에 의해서 야훼가 더해진, 즉 야훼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힘이다라는 고백의 뜻이 그 이름에 있거든요. 즉 실제로 하나님에게 힘을 얻어서 살았던 사람이 히스기야잖아요. 사실 오늘 본문 말씀의 시대 상황은 히스기야가 다스리던 이 남유다 역시도 주변 강대국으로부터 엄청난 위협을 받고 있었어요. 실제로 앗수르 18만 5천 대군이 쳐들어왔던 적도 있고요. 그러나 히스기야는 자신의 이름의 이 고백을 끝까지 지켜냈죠. 야훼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힘이다라는 이 고백, 이거야말로 그에게는 목숨 걸고 지켜야 할 믿음, 거룩한 자존심이었던 거예요. 즉 그렇게 현재의 상황, 고난 때문에 넘어지지 않고 자기 믿음을 끝까지 지켰더니 결국 그랬던 히스기야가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기도를 했을 때 응답받죠. 자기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을 15년이나 연장받는 복도 누리고요. 자, 그런데 그와 반면에 이사야서에서는 또 다른 왕에 대한 말씀이 또 나오는데 아하스죠. 아하스. 아하스는 한마디로 어려울 때 믿음을 버린 왕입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유다의 왕들 중에 가장 사악한 왕이라는 악명도 붙고요. 수치스럽게 죽게 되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아하스가 아니라 히스기야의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오랜 세월 동안 치밀하게 준비하셨던 우리 주님의 열심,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을 의지하며 힘으로 삼았던 히스기야를 잠깐 봤는데요. 하나님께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여호와 하나님 당신의 열심을 보여주신 이유가 뭘까요? 그게 결국 저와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열심을 품어야 한다는 거 아닐까요? 그리고 우리야말로 히스기야의 순전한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그 믿음 품으라는 도전 아니겠습니까? 아무쪼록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죄로 인해 영원히 죽게 된 우리의 생명을 다시 살리기 위해서 지구의 그 역사를 통틀어서 수고 열심하셨던 건데요. 이야말로 아까 우리가 불렀던 찬양처럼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먹물 삼아도요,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는 거 맞는 거예요, 진짜. 오늘 이 아침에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심으로 우리 안에 있던 여호와 하나님, 주님의 열심을 회복하셔서 히스기야의 믿음이 우리에게도 다시 샘솟기를, 그래서 하나님만을 힘으로 삼는 열심이잖아요. 이게 잃어버린 영혼을 찾으려는 열심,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확장시키려는 열심이 다시 불일 듯 일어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실 때에 저는 오늘 본문 1절 시작 부분을 읽을 때, 묵상하며 읽을 때 몸에 전율이 일어났어요. 그 1절 시작 부분이 어둠 속에서 고통받던 백성에게서 어둠이 걷힐 날이 온다 하면서 시작했어요. 그리고 2절에서는 이어서 어둠 속에서 헤매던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빛이 비쳤다 했잖아요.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 왜 그런 전율이 일어났냐면은 곧 돌아오는 월요일부터 시작되는 우리 아이들 VBS 여름 성경학교 주제가요, Shine Jesus Light이에요. 예수님의 빛을 비추자. 그렇지 않아도 이번 VBS를 준비하면서 계속 기도하는 것이 우리 아이들의 심령에 예수님의 생명빛을 비춰주셔서 우리 아이들 심령도 생명력과 거룩함을 회복하고 그 빛 비추는 우리 아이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는데, 오늘 말씀이 그런 기도에 대한 응답이자 약속 말씀으로 느껴졌기 때문에 전율이 났어요. 전율이. 이 시간 우리 기도하시는 모든 분들 아이들의 VBS 위해서 꼭 기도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빛 가운데로 말씀 앞으로 보내주시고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어두운 시대를 살고 있는, 오늘 이사야서 말씀의 시대보다 더 어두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임을 고백합니다.
우리 삶의 개인적인 상황도 그렇고 또 우리 커뮤니티나 또 나라나 세계적으로나 환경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정말 어디 하나 올바르게 되어 있는 것이 없다 할 정도로 너무나 어둡고 혼탁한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 가운데 다시금 힘을 내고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하나님께서 큰 빛을 주신다는 그 약속 말씀 붙들고 우리가 나아갈 때에 우리의 모든 어두운 죄악과 문제와 나를 어둡고 외롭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모든 역사들 가운데 헤쳐나오고 해방되어서 하나님 빛 가운데 거하는 빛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아이들이 이러한 어두운 시대에 빛의 말씀을 선포하며 다시금 그 생명력과 하나님 자녀로서의 영혼으로서 회복되는 역사가 이번 VBS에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무엇보다 죄가 너무나도 만연하고 편해진 이 시대에 다시금 죄를 이기고 예수님이 빛 비춰주시는 그 생명의 말씀 앞으로 나와서 신나게 배우고 재미있게 도전받으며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 시간, 찬양 시간이 있는 이번 VBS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준비하시는 모든 목회자, 또 선생님들, 또 youth volunteer들, 여러 우리 어머님들과 또 부모님들, 하나님 곳곳에서 준비하시며 기도하실 때마다 그 마음에 그 심령에 먼저 빛을 비춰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 진정한 소망을 품는 기도자들 다 되게 하시고, 무엇보다 오늘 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 말씀인 것을 기억하고 반드시 우리 아이들 심령에 하나님께서 어둠이 걷힐 날을 허락하시고 큰 빛을 보여주시며 빛에 거하게 하신 역사가 우리 아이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빛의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 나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또 빛을 비춰주심의 역사 덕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정말 성경이 쓰여진 그 시작부터 지금까지 수천 년의 시간을 길고도 길게 이끌어 오셨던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열심은 우리를 향한 사랑이 그 근본이요 이유였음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자녀를 기업으로 받은 귀한 하나님의 아들, 딸들로서 그 사랑 본받아 그 사랑을 근본 삼아 하나님의 열심이 다시 회복되는 우리 믿음의 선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에게 있어서 영적으로 너무나 중요한 VBS가 이제 곧 시작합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아이들이 모일 때에 그 어두웠던 심령, 너무나도 외롭고 답답하고 또 하나님 말씀이 고팠던 하나님 자녀의 심령들이 다시금 그 영혼이 구원받고 생명력이 회복되고 하나님 자녀로서 거룩하게 살고 싶은 심령이, 마음이 샘솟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를 위해 준비하시는 모든 목회자와 선생님들, 또 유스그룹 아이들, 또 어머님들과 부모님들의 모든 기도와 합력함이 모여져서 성령의 역사가 이번 VBS에 있게 하실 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